지금 콩분 문의 주신 분이 계셔가지고 콩분을 좀 여기 있는 거를 찍어서 보여드리려고 하는데 자리가 없는 거예요. 얘를 좀 어디다 올려야 사진을 예쁘게 찍을 텐데, 그래서 몽클님한테 여기 자리 좀 비워달라고 그래서 지금 정리를 해주셨습니다. 이게 오늘 몽클님이 여기서 사진을 찍어가지고 밴드에다가 출석 체크에 올리신 거예요. 근데 사진이 또 예쁘게 나왔으니까 그 보시고 거기 있는 콩분 구매 가능하냐고 이렇게 문의를 주신 것 같아요. 저희가 여기 킵장에서 하도 사진이 <laughs> 진짜 예쁘게 찍히니까 그거 여기서 찍은 사진 보시고 문의 주시는 경우가 진짜 종종 있어요. 역시 사진빨은 중요합니다. <laughs> 예쁜 데서 찍어야 됩니다. 예뻐 보이게 찍어야 됩니다. 그래서 이 친구들 이제 그 문의 주신 분들께 좀 정렬을 해가지고 예쁘게 해서 보여드릴게요. 개당 15,000원씩 하는 6 곱하기 6cm 콩분들입니다.